어, 제가 얼마 전에 음, 회사한테 고마웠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제 인스타랑 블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뒤셀도르프에서 아팠어요. 당시에는 진짜 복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 진짜 응급차를 불러서 실려갔습니다. 독일 뒤셀도르프에서. <laughs> 근데 어쨌든 어, 검사를 다 했고 어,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는데 코로나 확진을 받았어요. 제가 거기서. 어이없죠? 증상도 거의 없었는데 진짜 그냥 아파서 실려갔는데 코로나라니. <laughs> 코로나에 걸렸으니까 일반 병실에 있을 수가 없어서 그 부인과 검사하는 작은 쪽방 같은 검사실이 있거든요. 거기서 계속 기다렸어요. 검사하기 전에도 계속 기다렸고 검사하고 나와서도 계속 거기서 따로 격리돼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아팠던 거는 뭐 자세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뭐 아파, 진짜 너무 아파서 그냥 실려왔어요. 대굴대굴 그러면서. 전 맹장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역광인가? 잠시만요. 밝아졌지요? 이게 더 나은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문제는 어, 제가 병원에 혼자 실려갔거든요. 어, 해외에서 아파서 응급실에 혼자 실려갈 확률은? <laughs> 확률 필요 없고 수액을 좀 많이 맞아놔서 그 당시에는 그래도 좀 정신을 붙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실려가게, 실려갈 때보다는 정신이 좀 있는 상황이라 어, 저희가 아웃스테이션에서 병가를 낼 때, 어쨌든 이렇게 아플 때 또는 병원에 갈 때는 저희 회사 알쿠시라는 보험 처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서류에 좀 필요한 정보를 받아야 돼요. 병원 측에 받아야 되는 정보는 어, 병원 정보, 그리고 의사 이름, 사인, 그 의사가 나에게 내린 병명, 내가 받은 트리트먼트 이런 걸 좀 적어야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집에 가도 된다라고 하길래 어, 제가 진단서를 일단 먼저 요청을 했고요. 왜냐면 그 진단서에 제가 비행기를 어, 타도 된다는 그게 없으면 저는 비행기를 타지 못합니다. 말 그대로 fit flight라는 걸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도하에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비행기를 타고. 그래가지고 아 집에 가도 된다고 하길래 이렇게 자초지종 설명을 했어요. 아 내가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고 사실 승무원으로 온 사람인데 어, 다시 내가 내 그러니까 카타르로 돌아가려면 비행기를 타도 된다는 의다, 의사의 fit flight에 적힌 진단서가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그 의사들이 약간 그게 왜 필요해? 너는 그냥 바로 비행기 타도 되는데? 이러는 거예요. 코로나도 비행기 타도 된대요. 이제 좀 법이 바뀌어서 그런지.
어떻게 보면 약간 aviation 쪽의 어, 법이죠. 그래서 아, 비행기를 타기 전에는 내가 건강상으로 비행기를 타도 된다는 의사의 소견이 무조건 필요하다. 내가 돌아가려면 어, 이거 무조건 필요하다고 계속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러더니 어, 음, 일단 알았어, 기다려봐 이러고 뭐 생각을 잠깐 하더니, 아, 그럼 내가 너 그 stomach 의사도 좀 불러줄게. 그게 너 보험 처리하는데 저 좋지 않겠냐. 온 김에 초음파로 그 여기 복부 검사도 한 번 더 받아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알겠다. 왜냐 저도 같이 검사 받는 김에 같이 검사 받으면 좋으니까. 그러고서는 검사를 이렇게 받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그 초음파 검사해주는 의사 엄청 늦게 왔어요. 한 시간 반인가? 뭐 거의 두 시간 정도 기다렸을 때 왔어요. 초음파 검사를 했고 또 그 초음파 검사를 받고 결과 나올 때까지 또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기다려서 그 의사가 아, 이제 너 의, 의, 그러니까 이상 없다. 가도 된다. 그냥 생리통이었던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고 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의사예요. 제가 그래서 그 의사한테 똑같이 말했어요. 음, 나 돌아가기 전에 진단서랑 이 보험 서류에 사인 좀 해줘. 내가 왜 아팠고 어떤 치료를 받았고 이거 사인을 해줘. 똑같은 반응. 응? 이게 왜 필요해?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했어요. 아, 구구절절 나는 어쩌고 저쩌고 승무원이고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고 이거는 회사 보험에 내야 되는 거고 어쩌고 저쩌고. 우리는 코로나 관련해서 진단서 안 주는데? 자, 그럼 생리통에 내 복통에 대해서 생리통이었다고 뭐 이런 거라도 써줘. 그랬더니 우린 진단서 안 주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 만들어줘. 나 집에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진짜 너무 아프잖아요. 어쨌든 제가 통증이 사라졌지만 아픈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 써달라. Fit flight라고 적히면 된다. 나 비행기를 타도 된다라는 그런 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니까 어, 기다려봐 이러고서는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안 와. <laughs> 아, 한 시간 반이 넘도록 안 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어디 있다고 말씀드렸죠? 검사실, 작은 골방 같은 검사실에 저는 계속 갇혀 있었습니다. 회사한테 전화가 왔어요. 보현 괜찮니? 이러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사실 그 전에도 한번 전화가 왔었는데 어, 그때까지는 이렇게 빡침이 많진 않았어요. 그냥 아파서 정신없는 상태였어요. 어, 나 일단 검사 다시 받는 거 기다리고 있어 하고 전화를 끝냈는데 세 시간 뒤에 다시 전화가 온 거죠. 보현 지금은 좀 어때? 검사 잘 받았니? 라고 연락이 왔는데 너무 서러운 거예요. 제가 왜 서러웠냐면 제가 지금 화장을 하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스무스하게 말을 했지만 실제로는 독일 의사들이 영어를 정말 못했습니다. 음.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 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영어를 잘 못하는 척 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독일은 원래 그런 식으로 서류에 뭔가 정보를 적어서 그렇게 좀 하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그냥 알아서 그 독일 회, 그 보험회사에 청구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독일 거주하려면 보험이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게 뭔지 모르니까 처음 보는 시스템이니까 누가 거기에 서명을 하고 이렇게 써주고 싶겠어요. 저라도 하기 싫을 것 같아요. 이해는 해요. 그래도 한국 의사들은 해주거든요. 이게 약간 상황 설명을 하면 아, 여- 이 나라는 이렇게 하는구나 이러고 해줘요. 보통 병원 의사들은. 그냥 그 독일이 그렇게 하듯이 카타르는 그냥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났던 이유는 아무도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영어를 못하는 척 하는 것 같고 아무도 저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 진단서와 서류에 관련해서. 그리고 그냥 기다려, 아이고, 그냥 기다려 라고만 하고 저를 방에 가둬두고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저 처음에 밖에 나갈 생각을 못했던 게 코로나니까 어 약간 마스크를 했지만 뭔가 병원에서는 코로나가 좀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코로나니까 아, 방에 있으라는 대로 있었죠. 근데 이것들이 두 시간이 넘도록 안 오고 이런 식이니까 나중에는 제가 의사를 막 밖에 찾아다녔어요. 급하게 실려와서 저 맨발이었어요. 저 맨발로 진짜 밖에 의사 찾아다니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막 되게 화가 좀 많이 나 있고 지쳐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모든 게. 왜냐면 사람이 그게 느껴지거든요. 얘네가 진짜 나에게 호의적인지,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건지, 나를 도와주기 싫어하는 건지 이런 게 다 느껴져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저는 아무도 저를 도와주고 이렇게 좀 책임지려 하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그냥 검사했으니 된 거고 넌 그냥 가면 되는데 왜 그 진단서랑 그 보험 서류 관련해서는 아무도 안 도와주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나도 그냥 빨리 가고 싶은데 계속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던가. 야, 우린 여기 이거 뭔지도 모르는 서류에 사인하고 싶지 않다 라고 그냥 얘기를 하던가. 그냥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음 기다려 이러고서는 그냥 나가서 아무도 안 와. 나중에 들어와서는 저보고 왜 아직도 여기 있냐고 그러는 거 있었어요. 사람이 화가 나요 안 나요? 전 솔직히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그러던 약간 좀 화가 나 있는 와중에 회사한테 전화가 온 거죠. Juan, are you okay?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진짜 눈물이 펑펑 나면서 다 꼰질러 바쳤죠. 나 지금 아까 너랑 세 시간 전에 통화했는데도 지금 아직도 병원에 있고 검사 다 끝났는데 얘네가 나 이거 보험 뭐 진단서 못 준다 그러고 안, 뭐 보험 서류 관련해서도 아무도 사인이랑 정보 안 준다. 나 그래서 그냥 여기 계속 갇혀 있다고. 아무도 책임을 지기, 지려고 하지 않는다. 나 그냥 여기 조그만 방에 코로나라고 갇혀 있고 이게 뭐냐. 나 빨리 돌아가고 싶은데 아무도 안 도와준다고 막 얘기하면서 엉엉 울었어요.
저희 welfare 눈물에 약한 부서. <laughs> 그러니까 우니까 막 아, 울지 말라고, 너 지금 무슨 병원에 있니? 이래서 전 제가 무슨 병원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뭐 어떻게 뭐 뒤지고 뒤져가지고 보니까 뭐 뒤져서 걔네한테 나 지금 어디 병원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니 자기가 welfare가 우리가 station manager에다가 연락을 해보겠다라고 했어요. 저희가 각 outstation마다 station manager가 있어요. 크루들 아플 때 이렇게 도와주는 그 나라의 이제 담당 매니저라고 하면 되죠. 저 제가 그 사람한테 직접 연락해도 되는 부분이었어요. 사실 사무장님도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문제는 제가 해외 그 통화 전화 거는 게 안 되는 거예요. 받는 것만 되고. 그래서 전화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아, 뭐 나가서 지금 생각해보면 나가서 welfare 그 리셉션에다가 여기다가 전화 좀 해달라고 좀 부탁이라도 할걸 싶었는데 그땐 저를 너무 병균 취급하면서 방에만 있으라고 하니까 나갈 엄두도 못 냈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시 한번 기다렸고 회사가 station manager한테 연락을 했고 station manager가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근처에 의사나 좀 담당자 있으면 바꿔달라고. 제가 그래서 나갔어요. 맨발로 막 기다려봐 이러고서는 돌아다녔는데 진짜 하필 그때 무슨 전체 회의를 간 건지 아무도 없어. <laughs> 밖에 아무도 없어. 의사, 의료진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 되게 큰 병원이거든요. 근데 아, 진짜 그때 단체 무슨 회의 들어갔나 봐요. 아무도 없어가지고 끊고서는 다시 기다렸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station manager가 저한테도 물어봤어요. 병원 어, 이름이 뭐냐. 그래서 병원에 연락을 한 것 같아요. 연락을 해서 자초지종, 자초지종 설명을 한 건지 정말 나도 지쳐가지고 누워서 자고 기다리고 이랬어요. 근데 기다 이렇게 한 다섯, 다섯 시가 좀 넘어서 처음 보는 얼굴의 의사가 들어와서 자, 진단서 이를 주는 거예요. 진짜 개 조잡한, 내가 봤을 때 그냥 형식 없이 만들어낸 것 같아. 거기 fit flight라고 적힌 개 조잡한 진단서를 주더라고요. 그렇게 쉬운 거를 왜 그동안 안 줬니? 어쨌든 그걸 받았어요. 받아서 이제 보험 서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 이것도 서명해줘 이랬어요. 어, 우리 회사에서 청구할 보험 서류고 여기다가 해달라 하니까 거기다가 대충 이름 적고 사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쉬운 걸 왜 아무도 안 해줬던 거야? <laughs> 그 제가 봤을 때는 회사가 어, 전화해서 병원에 전화해서 설명을 해준 것 같아요. 아니, 내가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했을 때는 아무도 안 듣더니 어쨌든 그렇게 받고 저 맨발로 어떻게 돌아가요? 거기 호텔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 좀 먼 데였는데 그래서 저 같이 비행한 크루한테 호텔에 혹시 택시 제공 가능한지 물어봐 달라라고 하니까 걔네가 그냥 알아서 택시 잡아서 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장님한테 말하니까 사무장님이 이제 호텔한테 말을 잘해주신 건지 어쩐지 택시 잡아준다고 여기다 전화번호 받았으니까 저한테 전화번호 주시면서 여기다가 전화해서 택시 잡아가지고 오면은 호텔이 돈 택시비 내줄 거라고.
해서 그 맨발로 <laughs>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호텔로. 진짜 제가 호텔 도착해서 리셉션에서 택시비 그 받는 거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사무장님 마주쳤는데 사무장님 너무 놀라가지고 "보현씨 잘 갔다 왔어요? 몸은 괜찮아요?" 이러는데 진짜 제가 보자마자 울었어요. 너무 서러워서. 사실 사무장님이 한국인 사무장님이셨는데 저 병원에 있을 때도 계속 이렇게, 이렇게 왓츠앱으로 연락 주시면서 저 엄청 많이 신경 써주시고 도와주셨어요. 저 병원에 있는 동안에도 계속 회사랑 연락해 주시고 그렇게 계속 도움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어, 사무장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다. 자기는 원래 해야 되는 일을 한 거다라고 그분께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이렇게 안 해주시는 사무장님이 더 많아요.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는 분이 많지 않아요. 자기 쉬어야 되는데 레이오버 때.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아, 그리고 제가 병원에서 약도 처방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나 약 처방 안 해줘?" 이러니까 그냥 약국 가서 약 사 먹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처방전 안 줘?" 이러니까 그냥 가서 약 사 먹어 이러는 거예요. 아무래도 약이 그냥 진통제 뭐 이런 거겠지. 그냥 생리통이 코로나니까. 아니 근데 전 상황이 호텔 근처에 약국이 없어요. 호텔 근처에 제가 스테이했던 호텔 근처에는 약국이 공항으로 가야 되는? 근데 공항에 걸어서 삼십 분이에요. 그렇게 가서 약을 사야 하는 곳이었는데 제가 약을 진짜 바리바리 들고 다니는데 하필 그날 약이 다 떨어진 거예요. 똑 떨어진 거예요. 사무장님한테 다시 신뢰를 무릅쓰고 연락을 드렸어요. 죄송한데 약 있으시냐? 타이레놀이나 파나돌 약 있으시냐? 호텔한테도 제가 약을 못 처방받았고 처방을 안 해줘서 약이 없고 호텔 측에도 여쭤보니, 물어보니까 약 없다고 한다. 그랬는데 사무장님도 약이 없으셨던 거예요. 근데 제가 방에서 포기하고 있는 사이에 사무장님이 호텔에 애들 크루 리스트 받아가지고 애들한테 일일이 전화해서 약 있냐고 여쭤봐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애가 다행히 코로나 때, 자기 코로나 걸렸을 때 받았던 약이 있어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하죠. 주시면서, 주시면서도 먹을 거 있냐고 이러면서 라면 주시고 젤리 주시고 빨리 나으라고 비타민도 막 이만큼 되게 조-, 비싼 비타민도 막 챙겨주시고 그랬었습니다. 그러고 다시 회사한테 연락이 왔죠. 어, 진단서 잘 받았고 어, 이제 너 돌아갈 수 있다. 내일 돌아갈 수 있을 것 같다. 너 deadheading으로 우리가 비행기 어레인지 해줄 건데 어, 뭐 오전 거 탈래? 오후 거 탈래? 이래서 회사한테 아, 나는 무조건 같이 온 크루들이랑 같이 돌아가고 싶다 라고 해서 오전 비행기 비즈니스 클래스 받고 돌아갔고, 돌아가서도 welfare가 저한테 한 오 일 정도, 회사가 오 일 정도 병가를 더 줬어요. 아무래도 코로나기도 하고 제가 몸이 안 좋다고 해서 쉬고 싶다고 했어요. 병가를 더 줬고 어, 그랬습니다. 제가 지금 화장하느라 되게 횡설수설 말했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 어, 해외에서 아프면 진짜 답이 없거든요.
되게 무서워요, 여러분. 진짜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말도 영어권이 아니잖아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독일이. 말도 영어권이 아니고 영어권이라 하더라도 제가 원어민이 아니고 의료 영어에는 조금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쵸? 당연하죠. 근데 이렇게 제가 경험한 거는 말도 어, 언어 차이, 문화 차이 이런 곳에서 혼자 아프고 되게 무섭다고 느껴질 때 welfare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어, 나는 지금 혼자가 아니고 나를 care해줄 사람이 있고 그 care해줄 사람은 규모가 굉장히 큰, 솔직히 말하면 카타르 항공 규모 정말 크잖아요. 세계적인 항공사라서. 어, 내 뒤에는 규모가 굉장히 큰 세계적인 항공사가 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굉장히 멘탈적으로도 안정이 됩니다. 나는 지금 이 병원에 혼자가 아니다. 음, 회사가 지금 직접적으로 내게 전화를 하고 병원에 전화를 해서 병원에 전화를 해서 check up 해주고 있고 나는 지금 혼자가 아니다 라는 이 생각이 정말 큰 위로를 줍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빠르게 거기서 저 혼자 막 낑낑댔을 때보다 회사가 병원에 전화해주고 station manager가 병원에 전화해주고 이럼으로써 빠르게 서류를 받을 수 있었고 택시도 잘 arrange 받아서 왔고 그리고 회사 덕분에 어, 최대한 빨리 도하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 이렇게까지 ousta, outstation에서 아픈 crew를 care해주는 회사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어, 회사가 보너스도 주고 <laughs> 근데 좀 로열티가 최근에 조금 생겼는데 제가 회사한테 고마운 부분이 어, 로열 그 보너스 때문이 아니라 당장 제가 해외에서 아팠을 때 이렇게 도움을 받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한번 outstation에서 아프신 분들만 진짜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물론 아무도 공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이게 정말 회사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타르항공의 찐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돌아와서도 이제 welfare 잠깐 들려가지고 간단히 막 체크를 해요. "몸은 괜찮니? 뭐 무슨 일 있었니?" 막 이래서 잠깐 체크를 해요. 하고 나서도 어, 뭐 "집에 돌아갈 수 있어? 데려다 줄까?" 이렇게도 care를 해줍니다. "나 아파서 혼자 못 돌아가겠어."라고 하면 데려다 주기도 해요. 택시로. 음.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 check up 전화가 옵니다. 뭐 이게 귀찮을 수도 있어요. "아픈데 왜 연락하냐."라고 귀찮을 수도 있는데 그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하는 거고 사실 그렇게 check up 해주고 체크를 해주는 거는 정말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막말로 내가 집에 갑자기 와서 혼자 있는데 기절했을 수도 있고 진짜 너무 아픈 와중에 전화를 준다면 "나 지금 너무 아파. 데리러 와줘." 이러면 데리러 오는 회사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요번에 뒤셀도르프에서 진짜 아프고 응급실에서 언어 차이, 문화 차이로 혼자 어, 좀 고생을 했을 때 회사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카타르 항공만큼 어, 좀 병가에 유하고 어, 크루들 아픈 거 신경 써주는 회사는 없는 것 같아요. 아이러니해요. 스케줄이 좀 약간 극악이긴 한데 <laughs> 막상 또 아프고 이러면은 진짜 다 오구오구 해주면서 봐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또 저희가 또 유급 병가가 십사 일에서 이십팔 일인가 좀 많이 늘었어요. <laughs> 음, 그것도 너무 감사한 부분인데 어, 그냥 도하에서 병가 많이 내는 일수가 늘었다 이것보다는 저는 정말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승무원은 언제 어디든 어떻게 몸이 아플 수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 진짜 느꼈어요. 제가 작년 초에도 싱가포르에서 한번 아파가지고 어, 회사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요번에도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네, 진짜, 진짜 회사 덕분에 그 끔찍한 병원에서 좀 벗어날 수 있었어요, 빨리. <laughs> 그래서 이렇게 카타르에 찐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저희 회사가 스케줄도 진짜 극악무도하고 비행도 진짜 많고 바쁘고 어, 쉽지 않다는 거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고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익히 아실 거예요. 음, 업무 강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 다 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장점이, 저 이거 정말 외노자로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것도 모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트레이닝에 가보겠습니다. 안녕. 다들 건강하세요.